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종로3가 금빵아저씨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오랜만에 18K로 제작된 염주 팔찌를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네, 고객님이 구매해 주신 염주 팔찌, 네, 4개가 함께 나왔는데요. 네, 추석을 앞두고 고객님이 착용하시는 것과 또 선물용으로 준비를 하신 듯 했습니다. 18K로 제작된 염주팔찌 10mm짜리와 8mm짜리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 이렇게 멋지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18K로 제작된 염주 팔찌입니다. 네, 그럼 잠시 후에 자세하게 한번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보시기 전에 아직 금빵아저씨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면 힘내서 더욱 열심히 하겠습니다. 계속 지켜봐 주세요. 네, 바로 살펴보겠습니다. 18K로 제작된 염주 팔찌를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네, 고객님이 주문해 주신 염주 팔찌 4개가 마침 나와서 소개를 해드리게 되었습니다. 자, 요 두 개는 10mm 크기이고요. 예, 요 두 개는 8mm 크기입니다. 네, 요거는 아마 이제 그 선물용으로 준비를 하신 듯 했고요. 예, 여기는 이제 고객님 거고 하나는 친구분한테 의뢰를 받아서 주문을 해 주신 겁니다. 예, 이렇게 4개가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고객님 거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18K로 제작된 10mm짜리 염주 팔찌 살펴보겠습니다. 네, 제 방송에 여러 번 소개를 해드렸던 디자인이죠. 네, 천천히 한번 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동그란 염주가 있고요. 각염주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글씨를 보시면은요, 구멍이 나 있는 글씨입니다. 예, 그러면 뭐 물도 들어갈 수 있겠죠. 네, 물론 이제 물이 들어가면 바로 흘러나옵니다. 네. 자, 이게 뭔가요? 와우. 야, 고객님이 찾으시던 그 물고기인데요. 예, 마침 가능해서 이 물고기를 달아드렸습니다. 와우. 이 물고기는 말이죠. 네, 행운을 가져다주고 또 재물을 가져다주고 좋은 뜻이 아주 많이 있습니다. 이 물고기는요. 아우, 예쁘게 아주 생긴 물고기입니다. 근데 고객님이 말이에요. 이 물고기를 왜 달았냐 하면 고객님이 낚시를 좋아하신답니다. 낚시를. <laughs> 예. 아우, 그래도 다행입니다. 이렇게 예쁜 물고기를 달아드리게 되어서요. 예. 고객님 것만 달아드린 겁니다. 네. 자, 요게 10mm 짜리인데요. 장식은 어떻게 됐냐? 요게 보조키가 이렇게 있죠. 그리고 여기 살짝 열어주면은 그냥 바로 열립니다. 예, 2단으로 되어 있는 거고요. 어렵지 않습니다. 담글 때는 여기다 이렇게 넣어주면 되고요. 요거 잠가주고 보조키 이렇게 닫아주면 됩니다. 자, 한번 확인해 볼까요? 이게 10mm가 나오는지.
네, 10mm 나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 동그란 염주 기준입니다. 네, 10mm가 나왔습니다. 예, 각은 조금 작습니다. 예, 그리고 중량은요, 44.27g을 잡았는데요. 네, 44.27g이면 11.8돈입니다. 중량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나왔을 때 보니까 중량이 살짝 추가가 됐네요. 고객님 거. 네, 여기 아마 물고기가 있어서 그런가? <laughs> 자, 이렇게 한번 중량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44.6g 나왔죠? 저희 매장의 큰 저울로는 44.62g이 나왔는데요. 23,000원이 추가가 됐어요. 네, 그리고요. 우리 친구분 거, 예, 중량은요. 네, 똑같은 중량 44.27g을 잡았는데요. 41.13g으로 나와서, 네, 10,000원이 빠졌습니다. 이렇게, 예, 같은 조건이라도요. 중량은 조금 플러스 마이너스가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친구분 거 한번 볼까요? 친구분 거는, 예, 물고기가 없습니다. 물고기가 없이, 예, 그냥 깔끔하게 이렇게 원형참과 각참으로, 예, 염주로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는 겁니다. 자, 요거는 샘플을 보고 주문을 하신 건데요. 네, 어떤 샘플을 보셨냐면요. 네, 바로 이 샘플입니다. 예, 여기 이제 매장에 있던 샘플인데요. 예, 다 똑같은데 요 가운데 중볼이 달려 있습니다. 예, 중볼에, 그리고요, 여기 보시면 목탁. <laughs> 목탁도 달려 있고요. 자, 중볼에는 한쪽은 옴자가 들어가 있는데요. 빨간색. 예, 그리고 이거 양쪽으로 빨간색이 되어 있네요. 요거는 뭐 검은색으로도 가능합니다. 네, 그리고 한쪽 빨간색도 가능하고요. 이거 색깔 선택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목탁. 예, 귀엽죠? 예, 요것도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요걸 보시고서, 샘플을 보시고서 고객님이 요거 목탁 중볼 빼고, 네, 이렇게 선택을 해 주신 거예요. 예, 그 대신에 이제 고객님은 이렇게 물고기, 예, 하나 달아드렸고요. 친구분 거는 그냥 깔끔하게, 예, 염주로만 연결이 되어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예, 선물용으로 준비하신 요거 8mm짜리 염주 한번 보겠습니다. 전체적인 모양은 다 같습니다. 예, 다 같고요. 사이즈 한번 볼까요? 네, 사이즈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예, 여기도 역시, 예, 원형 염주를 기준으로 합니다. 이렇게 8mm 나왔죠? 예, 그리고요. 중량 한번 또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중량은요, 여기 두 개가 지금 사이즈가 다릅니다. 예, 하나는 16.5, 하나는 사이즈가요 17.5cm고요. 하나는 16.5cm입니다. 예, 사이즈가 살짝 다르죠? 예, 중량 한번 확인해 볼까요? 예, 17.5cm짜리는 네, 27.97g으로 나와가지고 요게 지금 45만 7천원이 빠진 거예요.
예, 그리고 16.5cm짜리는 네, 26.399g이 나와가지고요. 56만 2천원이 빠졌습니다. 예, 상당히 많이 빠졌죠. 요거 처음에 왜냐하면 9.3돈 8mm 사이즈로다가 계산을 했기 때문에 나와서 보니까 손목들이 사이즈가 작아가지고 예, 중량이 많이 좀 빠졌습니다. 예, 요건 뭐 빠진 거는 그대로 다 돌려드려야 되는 부분이죠. 자, 이렇게 해서 예, 그리고 요거는 이제 여자용으로 준비를 하셨는데요. 네, 8mm 사이즈입니다. 예, 열고 닫고 하는 장식은 똑같고요. 이렇게 예, 원형 장식이라고 하죠. 이렇게 열고 예, 요거 이렇게 제끼고 그럼 바로 열립니다. 네, 여기서 요거 이렇게 예, 닫아주시고 예, 이렇게 닫아주시면 어렵지 않고요. 2단으로 되어 있어서 튼튼하게 또 오래오래 네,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요게 지금 보시면은요, 네, 8mm, 예, 8mm 짜리고요. 아까 보신 요게 지금 10mm. 와, <laughs> 이렇게 놓으니까 잘 모르겠네요. 제 손목에다가 한번 놓고 네, 한번 올려놔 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비교를 해드려 볼게요. 8mm하고 10mm하고. 자, 요거는 10mm 짜리 고객님이 구매해 주신 10mm 짜리 사이즈고요. 자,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이거 친구분 거, 의뢰하신 친구분 거. 네, 이렇게 해서 같이 보시고요. 8mm 보겠습니다. 8mm도 이제 손목이 가느신 남자분들 같으면은요, 8mm도 괜찮습니다. 예, 근데 이제 보통 남자분들은 10mm, 예, 그리고 여자분들은 한 8mm 정도 이렇게 해서 많이 사용하시죠. 예, 이렇게 된 겁니다. 지금 보시면 두 개가 8mm고요. 두 개가 10mm입니다. 차이가 많이 나죠. 네, 2mm 차이, 수치상은 얼마 안 되는데요. 그냥 이렇게 실제 보시면 차이가 좀 납니다. 예, 이런 느낌. 오, 멋집니다. 18K로 제작이 된 거고요. 14K와 18K, 예, 같이 제작이 가능합니다. 예, 요즘 또 순금으로도 나오죠. 네, <laughs> 제 영상에 순금으로 나온 그 디자인 좀 올려드린 게 있습니다. 예, 그거 찾아서 한번 보시면 되고요. 예, 우리 고객님 추석을 앞두고 예, 고객님 거를 준비하신 거고요. 하나는 친구분 거, 예, 또 의뢰해서 이렇게 또 해주셔서 네, <laughs> 감사를 드립니다. 요거 두 개는 또 이제 선물용으로 준비를 네, 하시듯 했습니다. 야, 이거 얼른 저 영상 찍고요. 고객님 빨리 연락해서 예, 오늘 찾아가시기로 했습니다. 자, 아이고, 예, 멋진 선물 준비하셨습니다. 추석을 앞두고. 네, 여기까지 그러면 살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